오늘 우리는 멋진 독일어로 성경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는 멋진 독일어로 성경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는 다 이해를 합니다. 아닌가요? 앞에 우리 자막으로 한국말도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 오늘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여러분들 다 오늘 잘 들으셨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었던 그리고 읽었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야곱과 마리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리아와 야곱의 그 삶 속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된 그런 사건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로마의 황제가 호구조사를 명령한 것이 바로 그겁니다. 뜬구름없이 로마의 황제가 호구조사를 명령을 했고, 그래서 마리아와 야곱은 그 호구조사에 응하기 위해서 고향으로 그들은 반드시 가야만 했습니다. 근데 그때 마리아는 아기를 가진 그런 상태였습니다. 해산할 그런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상태였고, 그런 상태에서 여행을 한다고 하는 것은 무척 힘들고 그리고 내키지 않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는 없습니다. 여행을 안 떠날 수는 없습니다. 강제적인 것이죠. 강제적으로 지금 그들이 있는 그곳에서 떠나야만 했던 것입니다. 야곱과 마리아는 피할 수 없는 그런 명령 앞에서 떠날 준비를 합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떠날 준비를 그들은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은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은 영 불편하고 좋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많은 어려운 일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좋지 않은 마음으로 여행을 준비하고 그리고 결국 어쩔 수 없이 미루다 미루다 여행을 그들은 떠나게 되었을 겁니다. 여행을 떠난 그들 앞에 펼쳐져 있는 현실, 저는 그 현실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고된 현실이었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호구조사를 하라는 그 명령을 받고 움직이는 그 인원들이 비단 한두 사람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몇 안 되는 여관, 그 여관에는 항상 사람들이 넘쳐났을 겁니다. 그리고 여관이 아니라 여행자들을 선한 마음으로 집으로 받아들이고 그 여행자들이 잠깐 묵었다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주었던 그런 착한 사람들, 그런 착한 사람들 역시 많은 이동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점점 보기 힘든 그런 상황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런 속에서 힘들고 어렵지만 아기를 가진 그 부부는 계속해서 목적지를 향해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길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그 여행상 끝에 한 곳에 도착을 했고 그들은 그곳에서 한 생명의 탄생을 맞이하게 됩니다. 마리아의 그 수태 고지를 통해서 그들은 특별한 인물이 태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알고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일어난 일들, 그들이 아기를 낳게 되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 건지에 대해서 그들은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알지 못했는데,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때 아기의 그 탄생을 하늘의 그 천사들이 축하하며 알렸고, 그리고 멀리서 온 동방의 그 박사들이 이 아이를 위해서 축복하고 그리고 선물 드리고 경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을 치던 목자들 역시 천사들의 그 인담을 받아 아기 예수의 그 탄생을 축하하러 왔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예수의 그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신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아기가 태어난 것, 바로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기쁘고 행복한 그런 일이었는데, 그 기쁨을 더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와 요셉이 알지 못하는 많은 것으로 그 기쁨의 자리를 준비하고, 그리고 그 아이가 태어난 후에 마리아와 요셉의 그 기쁨을 더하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역사를 하셨습니다. 그들이 떠날 때 그 떠남 무척 고생이었고, 그리고 떠나가는 그 길들 속에서 많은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기 위해서 계획하시고 그리고 이끌어 가신 그런 날들이었던 것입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고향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간 것처럼 오늘 우리는 이곳을 이제 떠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곳을 떠나려고 했던 것은 아닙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자신의 집을 떠나야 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곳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강제적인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더 이상 그것을 사람이 만든 그런 강제적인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강제적인 상황이 생겼는데 이 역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라고 저는 믿고 그렇다고 저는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가 떠나서 새로운 곳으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사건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있는 이 건물이 이제 새롭게 꾸며지고 그리고 다른 목적으로 사용되게 될 거라고 하는 그런 계획. 그리고 그 계획이 이제 진행이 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곳을 떠나게 된 이유인 것입니다. 저는 이곳을 떠나면서 이곳을 떠나는 것이 단지 사람들의 어떤 그런 계획 속에서 마지못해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을 떠나 새로운 곳으로 인도해 가고 계신다고 하는 그런 증거들을 저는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저는 이곳을 떠나 새로운 곳으로 가는 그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많은 증거들과 그리고 저는 많은 은혜들을 저는 보고 그리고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교회, 우리가 그 교회를 우리가 보고 아 여기구나 하고 우리가 바로 결정한 것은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가 이곳을 떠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이곳을 떠나서 어디로 가야 할 건지에 대해서 우리는 여러 교회를 우리는 찾았고 그리고 우리는 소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들을 보고 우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우리들이 갈 수 있는 그런 것을 보여주셨죠. 그런데 그런 곳은 영 내켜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시내에 있는 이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곳을 맨 마지막으로 하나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을 여러분 우리 가봤고 그리고 우리는 그 장소에 있는 여러 가지 우리는 장점을 우리는 경험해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시내에 있죠? 그래서 교통이 참 편리합니다.
그리고 주일에 우리만 그 건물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건물을 사용하고 예배를 드릴 때 다른 우리 기마인들과 동선이 겹치는 그런 일들도 있고, 그리고 때때로 좀 부딪히는 그런 일들도 있는데, 우리가 새로 이사를 하는 곳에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역시 새로운 곳에서 우리들이 누리게 될 커다란 이점이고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임대료와 관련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곳으로 인도해 가고 계시던 것이 맞다라는 그런 저는 확신을 저는 하게 됐습니다. 처음 임대료 이게 나올 때 여러분, 여러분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새로 이사하는 곳이 시간당 얼마씩 이렇게 이 돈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그 돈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그쪽으로 가기로 결정을 하고 처음 임대료와 관련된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얼마로 이 돈이 그 협상이 됐냐면 일 년에 만 이천칠백 프랑 정도로 이렇게 협상이 됐습니다. 만 이천칠백이라고 하면은 상당히 좋은 그런 그 돈입니다. 어디에서도 이렇게 그 좋은 그 조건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외국인 교회는 없습니다. 만 이천칠백, 저는 그 돈만으로도 참 대단하다, 참 잘됐다. 이 협상하신 분 정말 잘했다 생각을 했는데, 이사를 하기 얼마 전에 저는 또 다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추가 협상을 해서 밑에를 더 깎았습니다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죠. 얼마 깎았습니까? 하니까 오천을 더 깎았습니다 얘기를 해요. 오천을 더 깎았대요. 많이 깎았죠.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신경을 쓰고 계신 것이죠. 교통에 대해서, 그리고 라움을 쓰면서 불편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제가 이제 이 교회를 이제 이전하는 그 이야기를 가지고 제 전임자 목사님과 얼마 전에 제가 잠깐 짧게 제가 전화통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김 목사님은 다른 외국인 교회들하고 괜찮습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큰 문제는 없는데 음, 가끔씩 예배 드리고 있는데 저 위에서 누가 떠들어서 그래서 그게 조금 방해가 됩니다. 제가 얘기를 드렸죠.
그랬더니 제 전임자 목사님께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내가 전에 있었을 때는 다른 어떤 외국인 교회하고 좀 안 좋았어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안 좋으셨어요? 아, 식기세척기를 쓰는데 식기세척기를 쓰면서 이 깔끔하고 깨끗하게 쓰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좀 안 좋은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일들 이제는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가야 하는 곳에 필요한 것, 그 작은 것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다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많은 일을 하시고 그리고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것을 좀 느끼면서도 좀 걱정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가 좀 걱정이 되냐 하면 새로 이사하는 곳에 우리 좀 방이 하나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청소년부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그 공간이 지금 당장은 없습니다. 그게 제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에요. 청소년부도 잘 모여서 그래서 예배를 잘 드려야 하는데 또 뭐가 걱정이냐면 여기는 우리가 들어오면 예배 우리 드릴 수 있도록 의자가 다 지금 세팅이 돼 있죠. 근데 우리 새로 이사하는 곳에 가면 여러분 아시죠? 어떤 곳인지. 거기 가게 되면 매번 우리들이 의자를 세팅하고 그리고 예배 마친 후에는 우리가 청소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곳에 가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뭐 건물을 관리하는 사람과 부딪히는 일이 별로 없었는데 거기에서는 야곱교회 그리고 그 건물을 관리하는 사람들과의 그 관계도 좀 신경을 좀 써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합니다. 이런 몇 가지 그 걱정들이 있는데 저는 이런 걱정을 이제는 뭐라고 부르냐면 참 자질구레한 걱정이다. 저는 그렇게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몇 가지 앞으로 해결해 나가야 할 그런 일들, 적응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필요한 그런 시간들이 있지만 저는 능히 우리가 잘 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은혜가 있고 인도함이 있고 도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헌신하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곳에 가서도 우리는 잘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던 이런 근심과 걱정이 다 정리가 되고 우리 안에 있던 그런 걱정이 사소한 것으로 보이기 시작을 하면, 그러면 뭐가 보이냐 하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살아왔던 그 시간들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여유와 마음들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보내왔던 시간들, 이제 미래에 대한 그런 걱정들, 그것이 별로 없으니까 우리는 이제 이곳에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그리고 나에게 어떤 일들을 하셨는가 우리는 생각을 하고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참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우리를 만나 주셨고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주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능력을, 힘을 내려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는 지키며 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우리는 해왔고, 우리는 이곳에서 우리는 참 좋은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나를 위해서 걱정해주는 사람을 만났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와 같은 기억들은 이 건물이 없어지고, 그리고 그 무엇 하나 이 안에 있는 것들이 다 남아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와 같은 과거의 기억들은 우리 안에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셨던 그 수없이 많은 은혜에 대해서 우리 감사하고, 그리고 그와 같은 은혜가 우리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여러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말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곳에 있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잠시 후에 어, 우리 함께 볼 그런 비디오를 제가 하나 만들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창립 이십 주년 때 만들었던 그런 동영상이 있죠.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교회를 우리 집 마지막으로 예배드리고 떠나면서 제가 새로운 동영상을 만들지 않고 이전 동영상을 가지고 거기에 이어붙여서 제가 오늘 함께 볼 그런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어주신 은혜, 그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은혜가 계속 반복되고 있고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그 동영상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시간들 여러분 좋은 추억으로 여러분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하나님께 준비하신 은총으로 기뻐하며 하나님의 일을 잘 해나가는 그런 우리 한소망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혹시 우리 동영상 지금 볼 수 있습니까?